기획재정위원회 여당 간사 박수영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세법을 심사하는 기획재정위원회 조세소위 여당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우리 조세소위에서는 지난 이 주 동안 여야 의원들과 정부가 머리를 맞대고 이백구십팔 개에 달하는 안건을 심사하면서 이견을 좁혀왔습니다. 어, 그동안 많은 쟁점에 대해 대승적으로 합의를 해왔습니다마는 더불어민주당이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반대해서 타결되지 못한 안건이 세 건이 있습니다. 첫째, 소득세입니다. 민주당은 가상자산 과세 이 년 유예에 반대하면서 당장 내년부터 과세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정부 여당은 투자자 보호를 위한 입법이 완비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가상자산 거래 관련 국제적 정보 교환이 시작되면 과세를 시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둘째, 조특법입니다. 기업 밸류업 세제 지원의 핵심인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해서 민주당은 절대 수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과 업계에서도 그 필요성을 인정하는 민생법안임에도 부자 감세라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셋째, 상증세법입니다. 상속세 세율 인하와 공제 한도 확대 등 중산층 세부담 완화에 대해서도 민주당은 자신들의 정치 철학과 배치된다면서 법안 논의 자체를 거부하였습니다. 최근 아파트 등 자산가치 상승으로 집 한 채 가지고 있는 중산층에 대해서도 세부담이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조세 전문가의 팔십이 퍼센트, 국민의 칠십삼 퍼센트가 상속세 완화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정부 여당은 이십오 년 만에 상속세제 개편으로 부자 감세가 아닌 낡은 세제와 세제의 합리화를 추진하였으며 일부라도 합의하기 위해서 노력을 계속하자고 야당을 설득하였습니다만, 어, 민주당의 반대에 막혀서 합의에 이르지를 못하였습니다. 지난 이틀 동안 우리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과 협상을 하면서 이견차가 큰 소득세법의 가상자산 과세유예, 상증세법의 상속세 완화, 조특법의 배당소득 분리과세는 양당 원내대표 간 협의로 하더라도 쟁점이 없었던 나머지 열한 개 법안이 있습니다. 이 법안에 대해서는 오늘 상임위에서 처리하자고 설득했지만 더불어민주당에서 거부를 했습니다.
남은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상임위에서 어, 처리하지 못하면은 그동안 이 주 동안 밤낮 없이 논의했던 모든 민생법안의 처리가 불투명해지고 야당 원내대표 간 마지막 합의에만 맡기게 됩니다. 과상자산 유예, 과세 유예, 배당소득 분리과세, 상속세 세율 인하 및 공제 확대 등 민생법안에 더불어민주당이 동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민주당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국민의힘 기획재정위원회 조세소위위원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밖에 가서.